지구가 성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. 지구가 너희가 살아가는 이 땅덩어리가 내가 만든 성전이니라. 너희가 세상에 나오면 곧 내가 만든 나의 성전에서 살아감이니라. 이 지상이 성전이니 너희가 성전의 어느 곳에서 기도한들 내가 그를 듣지 아니하겠는가. 내가 만든 찬란한 이 성전의 어느 곳에서 기도하든 바닷속에서 기도하든 산속에서 기도하든 들에서 기도하든 너희 안방에서 기도하든 이 모두는 나의 성전 안에 있는 것이며 나의 성전 안에 존재함이니라. 그리하여 모두는 나의 성전 안에서 너희가 이루어가며 너희 육이 살 수 있도록 내가 베풀어 준 것이니 어느 곳에서 기도하든 나의 성전에서 기도함이니라. 이 말씀은 지구가 대자연이 성전이라는 말씀으로 어느 곳에서든지 기도하면 그곳이 성전이니 그보다 더 위대한 성전이 어디 있겠느냐는 말씀입니다. 이 말씀은 새로운 성경 2589번째에서 발췌한 하나님의 편지입니다.